Where did you learn what it means to reciprocate? And how much can I be expected to tolerate? So I started to think about the plans I made that they're unpaid. And you just can't call a spade a spade. I
저는 짐 맡기고 이제 그랜드 센트럴 갈 겁니다. 트러플 hash brown이랑 오렌지 주스랑 이거 페어팩스에 베이컨 추가해서 시켰습니다. 진짜 먹기 너무 힘든 이슈. 포크로 먹어야 돼요. 네. 여기가 라라랜드에서 나왔던 그 기차 타는 데인데 탈지 말지 고민 중. 더울까?
Lesbian, and just gonna kind of help her. She did not.
저기 브래드 뭐지? 브래드버리 빌딩 안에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 블루보틀도 유명한데 저는 가봤어서 안 갈 겁니다.
Oh yeah, I'm just gonna do their thing.
오, 들어왔는데 맛있어요. 여기가 아까 에그슬럿 있던 그 그랜드 마켓이에요. 그랜드 센트럴 마켓. 그래서 이런 풍경? 아까 진짜 흐렸는데 갑자기 다시 밝아진 캘리포니아의 날씨.
저는 이제 더 브로드웨이 미술관 있다 해가지고 거기 갈 거예요. 여기는 월트 디즈니 홀이고 여기가 더 브로드. 오, LA 같아. 어디서 많이 본 거. 이거는 LA 지하철표입니다. 저는 뉴욕 지하철도 타봤기 때문에 LA 지하철을 한번 타봤어요. 근데 안에 경찰도 있고 괜찮아요. 근데 이게 낮이라서. 저는 아무튼 할리우드로. 뉴욕은 지하철에서 데이터도 안 터진데 여긴 아주 잘 터집니다. Good이에요, good. 솔직히 유명한 사람 찾고 싶긴 한데 너무 귀찮아요. <laughs>
Where did you learn what it means to reciprocate? And how much can I be expected to tolerate? So I started to think about the plans I made the day unpaid. And you just can't call a spade a spade.
우리나라 대형 탑이다.
Watch the moon, let it run my mood. Can't stop thinking of you. I want you. So long, nice to know you.
찾았지롱.
I'll be moving on.
자,
We started off in such a nice place.
엄청 크네. 하하.
We were talking the same language. I open and I'm closed.
저는 도비 극장에 왔습니다. 여기 앞에 흑인들이 돈 뺏어간다 해가지고 조금 쫄았는데 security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별건 없고 그냥 여기만 보다가 갑니다. 와, 마샬에 이런 Korean beauty가 따로 있네. 대박. 아비브도 있어.
2일차는 아파서 방에서 보냅니다. 저는 완전히 괜찮아져서 준비를 하고 2일차 나갑니다.
저는 리퍼블리크 브런치 맛집에 왔어요. 저는 프렌치 토스트랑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근데 두 개 해가지고 4만 원 실한가? 아메랑 프렌치 토스트 시켰어요.
왜 이렇게 겉에가 탔지? 근데 왜 이렇게 탔죠? 너무 많이 탔는데? 맛은 있는데 4만 원 주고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제 farmers market 갈 건데 리퍼블리크는 비추합니다. 마지막 트레이더조를 갈 겁니다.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찾아보는 여기서 수제 땅콩잼을 사고 갑니다. 이제 나와서 더 그로브를 갈 겁니다. 여기부터가 아마 시작인 듯? 이거랑 이거랑 이거 먹을 겁니다.
피넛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사고 갑니다.
길 가다가 보인 할리우드 사인. 갑자기 LA 온 것 같다. 저는 대충 그로브에서 구경하다가 이제 에로한에서 헤일리 비버 스무디를 먹으러 갈 거예요. 뚜벅이는 너무 힘듭니다. 여기 이런 protein도 팔고 짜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